아, 근데 십만 대 뭐하냐? 싸빠돈 보자. 추첨으로 증정. 요게 좀 탐난단 말이야. 싸빠돈. 어허. 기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쌉단신하구만. 시작합니다, 형님들. 쌈니콥터! 이걸 보고도 참는다고? 못 참겠지. 뒤져버려, 형님들. 어우, 좋다. 자, 간다. 니코니코니, 형님들. 어우, 좋다. 여기야. 일로 유인! 그렇지! 들어오시고 옵니다! 니코 니코! 네! 난 바이게가 아니었습니다! 뒤져버려! 아, 이거지! 설마 또? 한 번 더? 바이게로 슬금슬금 가면 되지 않을까? 바이게 유체이탈 특법? 뭔가 이상하다. 아무도 이게 느꼈다. 이게 뭐야! 날 왜 무시하는 거야 이거! 뒤져버려! 형님들! 바이게가 여기 왜 있는지를 생각을 했어야 됐다 이 자식아! 간다! 니코 니코! 야, 이거 봐라. 세레머니 들어간다. 쌍니콥터 형님들. 너 위험해 형님들. 니코 니코니 몰래 기어서 가죠. 얘들아 목마르지? 이거 먹고 시작해. 훌륭히 먹어야 돼. 형님들 왔다. 니코 니코. 네, 뒤져버리게 형님들. 이게 바로 싹고 싹고입니다. 제발. 꺼매요. 자, 이번에 걸릴 때 됐습니다 여러분들. 갔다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왔다 이거 왔다. 갑니다 여러분들. 예, 쳐갔다가 간다. 니코 니코. 예, 대박입니다 형님들. 이게 바로 쌉이 니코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태까지 미니언으로 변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니언으로 뭔가 대박이 나올 것이다. 간다. 쌈니콥터 형님들. 어우 좋다. 오지 말았다고 제발. 그렇지. 뒤지는 것 뭐야. 이것이 바로 변신의 귀재 캐리야. 다시. 적팀님들 괜찮? 어, 쌈니코의 변신에 정신 못 차린 거 괜찮? 대답 좀요. 형님들. 아, 일단은 햄버거 살쪄요. 죄송한데. 어, 햄버거 한 오백 개씩 먹어봐. 살아 찌나 안 찌나? 먹어보라고 형냐. 응고 내 빨리. 응고 안 벌린다 이 자식. 독한 놈이야 형냐들. 땀채. 느리네? 여전히 여기 없다. 블루구만 형냐들. 튀져버려 형냐. 이미 늦었어. 가버려 형냐들. 바락해봐. 살고 싶으면 뛰어 형냐. 빨리빨리 뛰어야지. 햄버거는 살찝니다. 햄버거 하나 먹을 때마다 칠백 칼로리에 포화지방이 얼만데 형냐. 이거 이러면 곤란해 형냐들. 상대도 안 해주고 가네 그냥. 뭐야, 뭐 아무 일도 없었어? 나니 뭐 나카타야?
아, 형냐다 제발. 아, 이거 진짜 오바야. 아미 형냐. 그렇지, 뒤져버려 맘냐. 내 거지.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아니, 킨데 갈 데가 없을 텐데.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자식. 이 자식 봐라 이거. 햄버거 살 찐다니까요 형냐. <laughs> 뒤져버려. 너 궁 쓰고 버텨야지. 뒤져. 아, 왜 나쁜 짓을 또 하네. 햄버거 형이야. 햄버거는 살 안 찌는데 속도거면 살 찌니까 내가 압수할게 형이야. 알았지? 불만 없지? 불만 없지 형이야. 뒤져버려. 땅채. 어우 좋다 형이야. 뒤져. 그래 잡으셨어. 가자 형이야다. 어예. 뒤져버려. 아니 이러면서 세상에 오는 손님마다 쌉정원이가 시킨 거예요. 쌉정원이 카정이 특이해서 맵고 짠 거 좋아하는 바람에 호불호가 갈리죠. 내가 언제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아니 난 할 만큼 했잖아요. 안 그래요? 쌉고 선생님 이름은 뺄게요. 미치겠네 진짜. 형야다. <laughs> 쌉다 짜고 이거 형제 형이야 맛있게 먹고 갑니다 형이야. 어 좋다. 화끈하잖아 사람이. 어 너무 화끈하잖아 형이야. 너 죽이고 죽는다. <laughs> 믿을 거 하나 없고 과거 티어도 모르는 사람한테 투자한 사람이야. 이렇게 믿음을 주는 몇 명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포기할 거야? 나한테 이렇게 카정 당하는 게 창피한 게 아니야 지금. 다 안 바뀐대. 안 쪽팔리냐고. 어이 뭐야? 아니 벌써 먹었다고? 안 돼 형이야. 이건 내놔. 아 제발 좀요. 가고 있어. 나 좀 내비고 형이야. 갔다 왔다. 시작되었습니다. 싹거의 문! 너! 얘 뭐야? 왜 나대고 있어 서포트로. 서포트로 나대는 거 실례야 진짜. 형야들 정신 그래 잡은 실수. 납다시 다. 어 형야들 안돼! 도망가버리게. 납다시 달아. 뒤지는 건 너야 제발 죽어. 형야들 은신 있어야지. 은신이 있습니다. 뒤지는 건 안돼 제발. 어 들켜버렸어요 형야들. 죽어버려 형야. 쌉다시 나온 거 아니야? 어 위험해 이거. 예술은 바뀌었어. 안 뒤져 형야. 괜찮냐 너? 안 괜찮겠지 당연히. 오 이거 왜 이래 형야 너. 쌉다시 다네. 어우 느리네 여전해. 어우 좋다. 뭐야 이거. 덩치 형야다. 뒤져버려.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테라스를 미리 걸겠습니다. 덩침을 걸고요. 갑니다 형야들. 덩치 괜찮냐 너? 안됩니다. 살려주이소. 위험합니다 이거. 느리네 여전히. <laughs> 제발 좀요. 아는 거 다 말하겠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제발.
이 더러운 녀석. 와, 이거 나 무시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형냐들. 와, 미쳤어요 지금. 와, 잠깐만요. 힐이 이상해. 뒤져버려 얘들아. 망했다. 뒤져버려 녀석아. 와, 이 자식 봐봐. 나대는 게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너 왜 이렇게 나대냐고 묻잖아 임마. 아프면 말해야 돼. 아마테라스 정치 형야. 자, 그래 잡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죽어버려 형야. 뒤져버려. 도망가면 그만이야. 제발 살려줘 있어. 자, 예술은 마크했어. 한번 터져라 제발. 터져야 돼. 그렇습니다 형야들. 터뜨리란 말이야 제발. 박사 진짜 뒤지는 건 너라니까. 킨드님 누가 이렇게 했어요? 누가 킨드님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샤, 샤 말씀해보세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샤, 샤, 샤 뭐야? 샤, 샹투아니. 형야다, 짱, 그렇게 하면서 뒤져버려 이준이야. 가는 거야. 인생 뭐 있냐고. 짱치 만들어서 못 도망가다. 자, 똥꼬에서 피가 철철철 나고 있습니다. 왜냐? 너는 똥꼬가 크기 때문입니다. <laughs> 자, 터뜨려서 뒤져 형야. 얘들아 망했어. 뒤졌습니다. 이거거든. 이게 바로 쌉고의 분. 아, 형야는 불 꺼줘. 불 꺼야 제발 불 꺼줘. 사파돈. 어허. 응꼬를 노려야 돼. 응꼬를. 여러분들 응꼬를 노리면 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응꼬를 노리세요. 할 사람은 응꼬야지. 야, 니가 천 원이야? 여러분들 내일 학문외과 가자. 아마테라스 땅치 형야들. 어, 박수 말고 찢어버려 형야. 이것이 바로 사파도면 쓴 명품 사코입니다. 캐레. 킨드님 괜찮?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 어, 형야, 고고 싸플레 이드. 아니, 쌈렌이랑 일 대일? 지금 상황 안 되지? 어, 좋다 형야다. 이거 봐봐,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또. 와우, 예시바 나대는 거 여기까지 하고 도망가야지 라고 하면서 부스터 달고 오히려 유치한 겨버리기 뒤져버려.
정의로 심판하겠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희망을 전파하리라.
와, 이거 와드 박아주는 거 진짜 심한데. 내가 레드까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 거 오히려 카정 들어온다 이거. 어, 뭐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야, 가가 싸블레 이다 뒤져버려.
우리가 곧
아, 오랜만이야. 저 몰아치는 파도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 여기구만 이 자식.
데마시아는
에이, 더러운 녀석. 이거 잡아! 도도! 파도! 파도 맵리딩 실화냐? 이거라도 내놔 이 자식아. 저 몰아치는 파도 속을 헤치며 어, 형녀들 go go 사플레 이더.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게임이 지금. 어우 야매. 자, 머리에다가 정의를 새겨주겠다. 정의를 위하여. 맞박에다가 정의. 좋았어. 야, 딱 좋다 이거. 저 몰아치는 파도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 자, 어디까지 가라는 거야? 쌈렌에게선 도망갈 수가 있다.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못 도망가. 제발. 아, 영야도 지구 끝까지 간다 쌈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난 지구를 들어올릴 수 있는 남자니까. 다음에 들게 형야들. 정의의 아이콘인 쌈렌은 승리합니다. 태어나요. 다시 리신님 괜찮아? <laughs> 차무지게.